자, 우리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일 당장 나올 수 있는 엄청난 변동성, 여러분들 꼭 잡아가셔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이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 구간 무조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내일 나오는 변동성에 어, 대응을 하지 못한다면 결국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의 의도에 당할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상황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내용을 먼저 잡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리엔트정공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을 잠깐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영상 초반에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오리엔트 전공과 오리엔트 바이오 이재명 후보 관련주죠. 근데 금요일날 오후 여덟 시에 있었던 대선 토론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조금은 아쉬운 움직임이 나왔어요. 우리가 이전에 기대했던 내용은 이전에 이준석 후보한테 뭔가 지적 아닌 지적을 받았던 내용들을 뭔가 시원하게 어, 반박을 해주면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지지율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었습니까? 자, 영상 한번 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민심이 어느 정도는 어 약간은 더 지지율이 이탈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오늘 나왔던 이러한 토론 결과 자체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대략적으로 약 이 퍼센트의 하락이, 지지율 하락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퍼센트의 지지율 하락을 예상할 수 있다라고 어제 아침 여덟 시인가에 올라간 영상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오늘 기사 어떻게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걸 맞췄다고 자랑하려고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어 뭐랄까요? 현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주시를 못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제가 이 퍼센트의 지지율이 하락할 가능성에 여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이 종목이 슈팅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자, 뭔 소리냐면 지금 계속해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는 한 자릿수의 지지율로 좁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칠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 이준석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는 물 건너간 상황이란 말이에요. 왜? 이미 투표용지 인쇄가 시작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너무 불안하고 막 매도하고 싶고 그런 마음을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이 이후에 오리엔트 전공과 바이오 같은 경우 이재명 후보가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눈앞에 있는 십 퍼센트의 하락, 여러분들 신경이나 쓰이겠습니까? 아니죠. 이 이후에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된다. 지지율이 지지율에 큰 상관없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 종목의 주가 자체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최소 삼백 퍼센트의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세력들의 의도가 이전부터 다분히 나타나고 있었고, 세력들 같은 경우 오리엔트 바이오나 정공 같은 경우 아직도 너무나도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라 지지율의 단기적인 하락을 우리가 고려하고 이 이후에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내려간다면 왜 내려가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이후에 주가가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파워를 측정을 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지율이 이 퍼센트 하락하고 뭐 얼마가 하락하고 좀 아쉬웠고 이걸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눌릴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지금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가 뭐 잘못됐다 잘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정치적인 이슈를 다루고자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의 주주분들이 이 이후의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어떠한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 되는지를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일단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바이오 먼저 볼 건데요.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금요일날 어땠어요? 엄청나게 긴 꼬리 달리면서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하락 구간이 만들어졌는데 장중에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그 말에 십삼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다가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밀렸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여러분들 엄청난 변동성 맞고요. 어떻게 보면 악재로 다 받아들이실 수 있어요. 왜? 주가가 올라가다 결국에 하락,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이걸 악재로 받아들이고 굉장히 불안하고 매도하고 싶고 이거 이해한다고요. 근데 지금 현 상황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일단 긴 윗꼬리가 달리고 내려왔다라는 건 정말 많은 개인이 털렸다, 많은 물량이 밀려 나왔다, 투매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 상황보다 그렇죠, 개인들의 굉장히 많은 이탈이 있었고, 그럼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를 파악하면 되는 거잖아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장 초반을 제외하고 계속되는 이 매도 물량 뭐였어요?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어내기 위한, 투매를 유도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타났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금요일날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 영상 두 개 찍었고 어제에도 한 개 더 찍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찍어드린 이유는 내일 장 초반에 나올 수 있는 단기적인 하락 구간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지금 개인들이 이제서야 전부 다 털렸고, 여러분들 본 재료가 뭐예요? 대선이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지금 단기적으로 눌렸던 이 정도의 주가 하락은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이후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 만들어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졌고, 세력들의 매집도 아직 충분히 이루어져 있고, 얘네가 갖고 있는 물량 전부 매도했습니까? 매도는요, 여러분들 얘네들은 진짜 각 잡고 매도하려고 해도 못해도 일주일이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물량을 어떻게 하루 만에 털어냅니까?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 그니까 지금 현 구간에서 우리는 매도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고 어떻게 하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거를 고민해야 될 때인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분봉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봉도 보면 뻔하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장 초반에 강한 변동성을 주는 건 어떠한 이유다? 그렇죠. 개인들의 이탈을 유도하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 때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이런 상승 구간 만들고 물량을 한 번에 정리해냅니다. 그러면 세력들 같은 경우 차익 실현을 할 뿐만이 아니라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할 수 있는 움직임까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후에 강한 슈팅 이후에 하락 구간 만들어졌고 한 번씩 주가가 더 눌릴 때마다 어떻게 하고 있다? 거래량 터져주고 이후에 횡보 마지막에 다시 한번 매집을 진행하면서 세력들 같은 경우 추가적인 물량을 매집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리엔트 정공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엔트 정공 어때요? 분봉상 흐름 아예 똑같죠? 거래량 막판에 터져주면서 매집했고 주가 한번 띄워줄 때 매집했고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기 위한 구간을 얘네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 장 초반에도 마찬가지 거래량 터뜨렸으나 하락하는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많은 거래량 터져주면서 매집을 진행을 했다. 자, 여러분들 이러한 타이밍 놓쳐야 됩니까? 이러한 구간 우리가 놓칠 필요가 있나요? 놓치면 안 되죠. 이게 곧 수익이, 여러분들 수익을 놓치는 게 아니라요, 이거는 손실로 봐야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수익을, 눈앞에 있는 수익을 놓친다면 이거는 내가 좀 아쉬웠다가 아니라 손실을 봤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마음가짐으로 주식 투자해야지 수익 가져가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어렵게 설명해 드렸나요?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이제 잡아야 되는 포지션은 너무나도 간단해요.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 번호로 주주분들께서 오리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이 대응 전략 자료 나눠드릴 거고요. 이 안에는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 타점 그리고 단기 고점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당장 장 초반에 강한 변동성 나올 수 있고 세력들의 변수 여러분들 엄청나게 발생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내일 장 초반만큼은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 잡아드릴 거예요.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에 세력들의 의도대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고 지지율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무 상관없어요. 이러다가 장 초반 열 시 전까지 주가 밀어내다 한 번에 말아 올릴 거란 말이죠. 그 타이밍을 잡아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거 놓치면 된다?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들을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 장 초반에 나오는 변동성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잡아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 뭐 하루 종일 휴대폰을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업무도 있으시고요. 개인적인 일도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제가 좀 메꿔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무료로 이러한 내용들 대응 전략 공유해드리고 타점 공유해드리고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이렇게까지 제가 하는 이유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 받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후에 나오는 변동성 수익 챙겨가자고요. 폭발적인 상승 구간이 눈앞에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거 왜 자꾸 놓치시려고 합니까? 매도를 고민할 필요가 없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드릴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넣어놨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딱 두 가지만 작성해 주세요. 연락처 적어주시고 아래에다가 히든이라고 적어주세요. 자, 갑자기 웬 히든이냐 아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가 어, K조선을 언급을 하면서 한화오션 그리고 에이치디현대뿐만이 아니라 삼성중공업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조선기업 중에서 이 중견기업, 중소기업들을 지원해야 된다. 얘네들을 가지고 우리가 K조선 강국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정책주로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을 확인을 했고, 제가 여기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이 있을까를 싹 뒤졌어요. 그 결과 세력들의 말도 안 되는 매집 물량이 들어왔던 육 개월 전부터 시작이 됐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한 겁니다. 이 종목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릴 거예요. 삼십 퍼센트 아닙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의 상승 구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못 믿는 주주분들 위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왔으니까 그거 같이 한번 볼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조선 관련 매집주인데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엄청난 폭으로 상승시켰습니다. 그 이후에 횡보하면서 쭉 빠지는 그림 그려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물량들 세력들이 계속 매집을 한 겁니다. 이 이전에도 세력들이 물량 계속 받아놨었지만 그 물량들 이용해서 주가 끌어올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셀바스 에이아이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장면이 바로 여기까지예요. 바로 이 장면인데 이 여러분들이 봤던 사진 다음에 이런 슈팅 쐈습니다. 전고점이 낮아 보이게 만드는 슈팅을 쏴줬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종목인데요. 지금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들이 뭐가 똑같은지 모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까지 보면 아시겠나요? 모르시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비교를 하면서 볼게요.
자, 방금 오른쪽에 있던 게 여러분들이 보셨던 셀바스 에이아이 슈팅 전 모습이고요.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입니다. 어떻습니까? 모습 되게 유사하지 않습니까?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 이 상태에서 바로 거래량 터져 나오면서 슈팅 나왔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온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종목과 셀바스 에이아이와 마찬가지로 이 히든 종목 또한 슈팅 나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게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 못 믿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렇게 차트상 흐름 먼저 가져온 겁니다. 아예 똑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제 좀 있으면 이때 당시에 셀바스 슈팅처럼 얼마 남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이시죠? 자, 이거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링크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아래에다가 종목명과 함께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보신 영상이 삼성전자다 그러면 삼전이라고 남기고 뒤에 매집까지 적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따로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여러분들 양심껏 무료로 드리는 자료이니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